안녕하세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오, 개 차갑다.
응?
차가운데.
자, 단체 문자 한번 보내야겠네요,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숙제 오늘 찍어서 엄마들한테 단체 문자로 보낼 거고요.
똥똥이.
숙제 꼭 확인. 그리고 토요일까지 영상 보는 거 함께 보고 토요일까지 보내시고요.
네. 할 수 있어요.
일요일날 보내면 안 돼요?
아니요, 토요일날 보내세요.
뭐 금요일에 한가하니까.
한가해?
뭐가 한가해?
토요일 토요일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졸업이잖아, 졸업.
상관없어요.
한가하니까.
아.
영어 쉬고 싶다.
자, 그 다음 여기로 넘어갈 것 같죠? 못 넘어갑니다.
네?
자, 육십삼 페이지 펴세요.
노래 불러요. 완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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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완전. 질문. 아무도 안 했어?
아, 저, 아, 저, 저 하다가.
아, 전, 전 했는데 못 가졌어요.
숙제 아무도 안 함.
아니, 영상 다시 시작할까?
어차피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숙제 아무도 안 함. 그 다음에
수학 오늘 내가 제일 잘 볼 듯.
토요일 밤까지.
개 잡았어. 하나 잡았어. 우리 어떡해.
토요일 밤까지
일단 네 개 틀렸다.
과자 가지고 오지 마.
네.
영상 보고, 그리고 잠시 채워서 보내기.
영환이 하지 마.
어? 먹지 마.
네.
과자 가져오지 마. 그리고 채워서 보냈는데
뭐지?
틀렸지? 틀린 것 고쳐서 내가 보냈지?
다시 고쳐. 네.
다시 보내기.
에? 네.
당연한 거 아니야?
너 보낸 적 없잖아.
니네들 내가 왜 이런 일을 하는 줄 알아?
여태까지는 다 왔었어.
니네가 봐, 내가 반을 지난번에 수업을 했어. 틀린 걸 보냈는데 그걸 다시 찍어 보냈는데 그게 안 고쳐져 있으면 난 그걸 또 고친단 말이야. 이렇게 피드백을 하려고 내가 보내라는 건데 이걸 검사하려고 보내라는 게 아니야. 니네가 한번 수업한 거 다 알잖아? 나 이런 거 안 해.
다.
아, 나 잔소리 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그 다음에 육십삼 페이지 보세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까 숙제가 어디였다고요?
진짜 구분이 그
이백삼에서 이백육.
자, 이백삼 페이지 펴보세요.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 풀어요. 이백삼 쪽. 안 가져왔다며. 여기 있다.
야, 이백삼에서 이백육까지만 낸 게 아닐 텐데.
찾았다. 아씨. 아니, 저희도 안 가, 아, 할당은 안 가져왔는데 가져왔대요.
자, 아닐 텐데. 그 뒤에도 냈을 텐데.
나 뒤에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이백십육, 이백십칠, 이백십팔.
어, 있어.
아, 맞아요. 네, 맞, 맞아요.
아니. 맞아?
자, 자, 얘 다시 숙제야. 다시 숙제.
네.
니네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 숙제 많은 분량을. 다 찍어오게 생겼네. 이게 숙제를 안 하면 이렇게 폭탄들이 된다고, 숙제가. 자, 다시 숙제야, 다시 숙제. 이백, 아까 몇 쪽이었냐?
삼 쪽이요.
이백삼부터.
이백육.
더 늘어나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상관없어요.
이백, 아니네, 안 늘어나네. 이백삼부터 이백육, 다시 숙제고요. 자, 지금 한 거 이백십 몇 쪽이냐?
육.
육이요.
아, 이백십육 쪽 한번 보세요. 자, 너네 봐봐. 일 번. 전자쌍 반발 이론과 분자의 구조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전자쌍 반발로 뭐를 알 수 있어? 분자 구조를 예측할 수 있죠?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이 많을수록 막 똥이 있으니까 애들이 막 몰리죠?
네.
그러니까 결합각이 어떻게 돼?
작아져요.
작아지죠? 그게 바로 어떤 거야? 아, 사 더하기 영 구조. 그러니까 내가 에스엔 이걸 뭐라 불러? 이, 삼, 사, 사, 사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럼 에스엔 투면 몇 도?
백팔십 도요.
백팔십 도. 에스엔 쓰리 백이십 도.
백이십.
백이십 도.
자, 근데 포포포잖아. 그럼 이게 포포포라는 건 삼, 사 더하기 영, 삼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이 구조죠. 자, 사 더하기 영일 때 백구 점 오. 그럼 비공유전자쌍이 하나가 늘어났어. 이 똥 때문에 똥 피해서
네.
백칠 도.
백칠 도. 그럼 똥이 하나가 또 늘어났어. 그러니까 백사 점 오 도.
백사 점 오 도.
그러니까 비공유전자쌍이 늘어나면 각은 작아진다. 그 다음에 이중결합은 한 개의 전자쌍으로 취급해서 분자의 구조를, 이건 바로 무슨 얘기야? 귤에다가 이쑤시개 하나 꼽나 두 개 꼽나 어떻다 그랬어? 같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단일결합이냐 이중결합이냐는 분자의 구조를 결정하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요. 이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네.
포도 하나에다가 이쑤시개 하나를 꽂냐 두 개를 꽂냐 세 개를 꽂냐는 이런 전체 모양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요. 이게 그 말입니다. 이중결합은 한 쌍으로 취급해서 분자의 구조를 결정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공유하고 비공유전자쌍하고 반발력 누가 더 크다고요?
공유. 아, 비공유.
비공유. 왜 비공유를 똥 취급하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중심원자의 공유전자쌍만 세 쌍 존재하는 거. 중심원자의 공유만 하나, 둘, 셋. 그러면 얘는 몇 도의 각을 이룬다고요?
백이십.
백이십 도. 그러니까 삼각형.
삼각.
그 다음에 이 번 그림 봐봐. 이 번 그림은, 이 번 그림 보세요. 자, 가 그림 보니까 공간이 몇 개야?
공간이요?
네 개. 네?
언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어디 보고 있나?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너 무슨 생각하고 사는 거야 대체?
제요?
이, 이거, 이거는 들었는데?
뭐라고? 이백십육 쪽이잖아 언니.
계란.
아, 어떤, 아.
조금 여기 옆모습이 불안해서.
너 내가 말할 때도 딴 생각하는구나.
지금 말했어.
진짜야.
자, 그럼 도대체 일 번은 어떻게 풀었어?
네?
풀었어요?
일 번이요.
일 번 내가 말하는 내내 딴 생각한 거네?
아.
일 번이요. 어떤 거, 이거요?
네.
드, 듣긴 들었어요.
답은 기억나?
답 아니?
아니.
자, 너는 가만히 있어. 너 왜, 네가 왜 지랄이야?
얘, 얘도 안 들었는데요.
맞아요.
아이 저 진짜
의자가 흔들려서 집중이 잘 안 돼.
자, 그러면 이 번의 가번 그림 보세요. 이 번의 가번 그림이니까 얘는 에스엔 뭐 구조야?
사.
오.
에스엠
사, 사 더하기 영 구조죠?
넷.
네.
그러면 나는 에스엔
삼, 아니, 사요.
사에 삼 더하기 일 구조죠?
H를 하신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다는
에스엠 이 더하기 이.
사.
어, 에스엔 사에 이 더하기 이 구조죠.
네.
그러니까 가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야?
C,
씨에이치 포
씨에이치 포.
에이치 포, 엔에이치 쓰리, 에이치 투 오.
나의 대표적인 예. 다의 대표적인 예. 그럼요. 그럼 여기 너네들 각까지 써놓아야 되겠죠. 앞에다가 백구 점 오, 백칠, 백사 점 오. 그럼 나다는 입체니. 여러분 다 구분형이죠. 백사 점 오 구분형은 입체야 평면이야? 이제요.
평면.
구분형이요?
네.
에스엠 포요. 구분형 에스엠 포 아니에요?
아니, 그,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막 딴 생각하니까 선생님이 뭘 질문하나 모르잖아. 지금 너 뭐 보고 있어?
벽책이 없어.
아니 책도 안 갖고 다니는 거야?
아니 아니.
자, 교재 챙겨주세요.
<laughs> 하나씩 늘어난다. 계속 춤춰요. 정신사 나와요.
우와! 오, 깔끔한데?
교재를 둘 다 챙겨갖고 다녀야지. 숙제까지 냈는데 교재도 안 들고 오고 숙제도 안 해오고. 나를 더 늙게 만드는 나쁜 것들. 자, 그래서 나다는 입체 구조다 그랬는데 다는 구분형이죠.
네.
자, 구분형은 입체다 평면이다.
네. 평면, 평면.
입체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사면체, 삼각뿔.
사면체 삼각뿔.
삼각뿔.
오케이? 그 다음에 결합각의 크기는 조금 아까 있죠. 너 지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날 보는 게 아니라 책을 봐야지. 자, 거기 가보세요. 가 몇 도?
백구 점 오 도,
백구 점 오,
나는,
오
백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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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백사 점
다는,
백사 점
오
그러니까
백사십삼 도.
오.
니은번 맞았죠?
도.
네.
자, 엑스와이제트의 원자 번호는 누가 제일 크니? 아까 C, N, O.
N, O.
그러니까 원자 번호 누가 제일 커요?
대답 안 나와. 오가 제일
오요.
오요.
크죠? 그럼 삼 번 봐봐. 가나다의 결합각 크기가 다른 이유. 똥 때문에 라고 쓰면 안 되겠죠? 비공유 전자쌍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겠죠.
똥 때문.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세요.
똥 때문. 지금 쓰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답을 써도 돼요?
이거 쓰는 건데?
네? 아, 써도 돼요.
다시 푸는 거 아니에요?
푸는 건 답 써도 되죠. 넌 내 책이니까 쓰지 말고.
네.
자, 이백십육 쪽에 사 번 보세요.
음.
여러분, 그 그림을 딱 보고 거기에다가 너네들이 해야 할 일. 비공유 전자쌍 찍기.
각도.
찍어보세요.
끝.
탁탁탁탁탁탁탁탁.
그리고 각 표시하기.
개.
자, 가는 누구에게 찍어줘야 돼?
안 찍을 거
F
찍으면
F.
Fluorine.
F에게 찍어야 되겠죠?
네.
B에다가는요?
안 찍어요.
찍으면 큰일 나죠. 자, 나에다 비공유 전자쌍 찍어보세요.
정신이 많다.
N신 줄 알았.
아, 어떤 사람이 F를 냈어. 점 찍기도 힘들게. 자, 그러면 나는 공유 전자쌍은 네
N에만 두 개.
에프엔.
쌍이고 비공유는 사, 삼십, 열두 쌍이죠.
네.
네.
그 다음에 다 찍어보세요.
에? 사사 십 십육.
뭐?
응? 비공유였어.
비공유. 아, 삼, 에? 아, 네.
비공유 전자수가 사, 사십육이야?
네.
오, 리얼.
잘못 생각했어요.
자, 엔에프 쓰리 보세요.
네 개인 줄 알았어요. 비공유 전자.
자, 엔에프 쓰리는 비공유 전자쌍 찍어보면 누구에게 찍히나요?
N이랑
N에도 찍히고
N에다가 한
fluorine.
F에도 찍혀요.
쌍, F에 세 쌍, 나머지 딱 하면 비공유가 몇 쌍? 자, 공유는 몇 쌍이고요? 세 쌍이고
세상.
열 개.
비공유는 열 쌍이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묻는 거, 결합각이 제일 큰 거.
음,
여러분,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비에프 쓰리죠. B는 중심원자에 비공유 전자쌍이 없으니까 이거 결합각 그대로 몇 도?
백이십 도.
그럼요. 하지만 얘는 몇 도?
백구, 백칠 도.
오, good. 그 다음에 나는 몇 도?
백구 점 오 도.
오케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요.
구십 도요.
구십 도요.
구십 도 반성하세요.
<laughs> 저 구십 도.
그러니까 결합각이 제일 큰 건 뭐여야 돼? 가 백이십 도죠. 그러니까 에스엔 투, 쓰리, 포, 포, 포가 결합각이 계속 다 작-, 작아지는 거죠. 백팔십, 백이십, 백구 점 오, 백칠, 백사 점 오. 자, 그 다음에 또 나에서 중심 원자에 있는 전자쌍 사이의 반발력 크기는 모두 같다. 당연하죠. 왜? 나는 똑같은 원자가 공유만 되어 있으니까.
근데 저기가 백구 점 오 도잖아요.
여기도 백구 점 오, 여기도 백구 점 오, 여기도 백구 점 오, 여기도 백구 점 오. 이거 평면이야, 입체야?
입체.
그러니까 다 백구 점 오죠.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아.
지금 이 각을 지금 백팔십 도라고 생각한 거예요? 어째 그런 의도 같은데요? 어, 마음속은 그랬죠? 아니라네. 그 다음에 가나다는 평면 구조다. 여러분, 여기 누구만 평면이에요?
가요.
가만 평면이고 나단 입체죠?
네.
평, 입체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백칠, 백구 점 오. 사면체, 삼각뿔. 자, 어때?
아.
이렇게 이제 너네들이 내용을 알아야 문제를 푸는 거고요. 항상 이 순서가 문제를 푸는 게 먼저가 아니라 공부를 하는 게 먼저야.
넵.
문제 푸는 게 제일 나중인데 그 나중을 안 하고 오셨어요. 이걸 어떻게, 숙제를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그런데 왜 벌써
어떤 조치를 취하면 될까요?
나눠서 하고 가요.
퇴학.
그건 니네가 바라는 바 아니야?
제, 제, 제 학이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퇴출 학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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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학원 퇴원.
채원, 채원.
자, 그 다음에 이백십.
왜 벌써 십 분밖에 안 남았다.
아, 씨, 진짜.
아, 그걸 상기시켜주시면 어떡해.
선생님.
아니 시험만 시험을 너무 오래 걸려요. 시험. 시험 좀 쉽게 내주세요.
그게 지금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니네가 공부를 안 해온 거죠. 시험을 지금 몇 번을 못 내. 지금 이 새끼야 지금.
내려 빨리 이해시켜야지.
자, 오늘 잠깐 시험 나갑니다.
어?
아, 홈테스트 나갑니다.
아, 진짜 조용히 진짜 추워.
어, 너 때문이야. 너가 좀만 더 빨리 했으면 이런 불상사 일어나지 않았다고.
재수없네.
너도 틀린 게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아니 그래도 만족 많지 않았어.
이거 반드시 어머니들 왜 안 해주시죠?
틀리네.
다 했어. 하.
어머니 감독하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보통 감독하에 하지 않아? 홈테스트 나갈 때마다 엄마 앞에서 했는데.
당연하지. 난 엄마 엄마가 모아놨어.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몇 개야?
감독하에
몰라.
봐주셔요. 니네 홈테스트 나가는 거는 좋은 경우는 별로 없어. 알죠? 시험을 개판 쳐서 나가는 건 거.
아 저는
나쁘지 않겠는데.
나는 뭐야, 나는.
나쁘지 않겠는데.
저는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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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말했어. 아이, 잘, 잘, 진짜 잘못 말했어.
아주 잘 봤는데
아이, 진짜.
여러분, 거기엔 속도까지 다 들어가는 거야.
아, 아, 아. 속도요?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 나. 아니,
시험 보는 속도.
오.
그래, 나쁘지 않겠는데.
개판인데.
내용을 정확하게 알면 현우 금방금방 내죠.
너보다, 너보다.
저렇게 내야 되는 거야.
그흠.
나 나쁘지 않.
그렇다고 다 맞았다는 게 아니잖아.
아, 저번엔 다 맞았어요.
저번에 다 맞고 오늘 틀리면 뭐야 그게.
그흠.
자, 아, 아, 잔소리 그만. 그 다음에 십이 번 보세요. 그림은 두 가지 분자의 구조와 특, 분자 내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를 나타낸 거야.
네.
오늘 한 거 바로 나왔네. 그럼 가처럼 생긴 애 누구야? 가운데 까만 거 있고 양쪽에 이중결합 있고 저렇게 쌍극자 모멘트 합이 저렇게 될 만한 거 누구야? 씨오투. 오케이? 그런데 나는 애가 구부러져 있네?
네.
넵.
나는 애가 구부러져 있네?
네.
쟤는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구분형.
얘는 그냥 맞아야 돼요. 체벌 합의.
자, 진짜?
구분형.
숙제 안 해오면 어떤 처벌을 할까? 아, 저기 우리, 저 우리 선생님처럼 완전 이렇게 스쿼트, 스쿼트 오십 개 시킬까?
네네, 차라리 그게 나아요. 나아요, 나아요.
나요. 네.
Good, good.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저거 저걸로 폐기.
그거 끝나고 하는 게 나은데, 그거.
끝나고 남아서
아, 끝나고 하고 가라고?
아니, 끝나고 하고 가요, 원래.
원래 하고 가요.
거기 누나들 앞에서 한번 쫙 하고 가는 거야?
제 집 옆에 강제 있는데.
내가 봐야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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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들 시험 보고 니네도 거기서 하고.
아니, 저리, 저리 게임 있는데.
아, 영, 그리고
나중에
지금 아저씨 그걸 지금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카메라 달아놓으시면 할게요.
숙제를 해와서 시험을 잘 보고 그런 걸 안 하고 집에 갈 생각을 해야지. 자, 그러니까 나는요. 비씨투처럼 저렇게 구부러져 있는 애는 저게 누구여야 돼?
구분형.
어, 구분형.
구분형입니다.
그럼 가에는 무극성 공유결합이다. 이게 그거잖아. 무극성 공유결합이란 선 양쪽에 다른 원자.
대칭.
다른 원자.
다른 원자.
그러니까 가번 봐봐. 선 양쪽에 같은 원자야, 다른 원자야?
같은 원,
다른 원자죠. 자, 그럼 나는요. 선 양쪽에.
같은 원자입니다.
니네 같은 건지 다른 건지 몰라?
B, B 같은 거 아니에요?
선 양쪽.
아, 기분, 아, 아.
자, 오늘 시험 마지막에 재우가 너 집중 너무 안 한다. 우리 오늘 시험 마지막에 결합선 한 줄에 양쪽에 이렇게 다른 원자가 있으면 한쪽으로 끌려가니까 얘를 뭐라고 부른다?
대칭. 극성 공유결합이요.
그냥 극성이 아니라 극성 공유 결합.
결합.
그러니까 여기 봐봐. 전부 다 극성 공유 결합이죠.
네.
왜? 선 양쪽에 다 선마다 봐봐. 선마다.
끌려갔다는 뜻이에요.
끌려.
어, 끌려갔다는 증거죠.
네.
그러니까 기역번 틀렸죠. 그럼 전기음성도는 누가 더 크니? 여러분 전기음성도가 큰 쪽으로 끌려가죠. 거기 에이비야.
네.
A에서 어느 쪽으로 갔어? B 쪽으로 갔죠?
B쪽.
그러니까 B가 A보다 크죠? 그 옆에 거 봐봐. B하고 C가 있죠. B가 어느 쪽으로 갔어? C 쪽으로 끌려갔죠? 그럼 C가 B보다 어떻다는 거야?
크다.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음성도는 씨비에이고요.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의 합! 이게 분자의 극성이죠. 그럼 분자의 극성은 가는요. 이거 씨오투잖아. 자, 이거 전체의 쌍극자 모멘트의 합은 대칭구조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영이어서 무슨 분자? 무극성 분자.
무극성 분자.
그러니까 이 전체는 이게 분자이기 때문에 분자란 말 쓰지 않아도 이 전체가 분자죠. 이게 결합선 한 줄. 오케이? 그럼 얘는 극성 공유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니까 무극성 분자. 그 다음에 자, 그 옆에 있는 건 비, 씨 투죠. 이거 오에프투입니다, 여러분. 그럼 오에프투니까 F 쪽으로 끌려가고 끌려가죠.
네.
그럼 얘네들은 쌍극자 모멘트 합이 영이 아무리 해도 될 수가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분자 전체는 전기를 띠는 무슨 분자? 극성 분자.
극성 분자.
그럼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 합은 얘는 영이고 얘는 영이 아니니까 이쪽이 더 커야 되겠죠. 됐나요, 여러분?
네.
네.
그 다음에 또 십사 번 니네가 풀어봐.
에?
쉽죠?
쉽다.
거기다 푸세요.
발로 풀어도
연필로.
네, 코털로 풀어.
그렇게 미지의 그림을 보고 실제 이름을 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다 넣었어요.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아, 이거.
이게 뭐지?
그림이다.
이게 뭐지로 맞는다 너.
어. 아? 아?
아, 좀.
내가 너네들 괴롭히려고 시험 보는 거 아니에요. 좀, 좀 사람이 좀 돼봅시다. 사람. 알아, 사람?
저 사람 아니에요.
왜 이렇게 틀린 것 같지?
저 동물이에요. 짐승이에요.
쌍극자 모멘트가 뭐라고요?
그리는 그리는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풀었어요.
전자를 끌어당기는 힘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쌍극자 모멘트.
쌍극자 모멘트.
그렇군요. 알겠, 알겠다.
근데도 못 풀잖아.
아니에요. <coughs>
다 풀었어요?
네.
거의 다요.
그럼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아니야?
됐어요?
네.
육 번.
아니요?
오! 나도. 아, 틀린 것 같은데.
다 나왔는데 진짜 제대로 얘기해.
너는?
아, 영 번.
아니, 진짜 제대로.
틀렸다. 아마도?
너무 좋아해.
아닌가?
내가 먼저 물어봤.
너 뭐 보는 거야?
아니다. 저요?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어. 뭘 바꾸나?
다 풀, 네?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뭘, 뭘 바꾸나 보는 거야?
내가 그냥, 야, 너 뭐나 아니냐 했더니 육 번.
다, 다 풀고 그냥 선생님 보았어요.
어? 나도 육 번.
아, 그래?
이랬잖아. 그러니까 너가 아까.
그, 그 다음은 내가 물어봤잖아.
지금 규리가 이거 일, 이, 삼, 사 외워가지고 순서 바꾸는 거야.
아니, 그 처음은 내가 물어봤잖아.
아, 저음 내가 저음
아니, 저 안 외웠어요, 근데.
너 외웠잖아.
오 번.
응. 아니, 너는?
나 육 번.
삼 번.
찍었냐?
자,
아니, 삼 번 맞다.
삼 번 안 나왔는데.
그러면 너네 봐봐.
응?
거기에 있는 앞에 그림 이거 뭐예요? 실제 이름 집어넣으면?
N, 엔 투.
엔 투.
엔
어, 일 번
어, 맞았다.
투.
왜 맞았지?
나왔네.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그림은 누구야?
오에프 투.
아니다, 아니다.
어, 틀렸다.
오에프투.
틀렸으니까 맞았지.
어, 네, 좋아요. 아유, 잘했네요.
엔투는 맞았는데 오에프투는 틀렸다.
오,
보여줄게.
기다려봐.
네.
자, 됐나요? 그러니까 하나는 엔 투고 하나는 오에프투니까 기역번. 비공유전자 쌍수는 나가 가보다 많다. 자, 딱 봐도 나의 비공유전자 쌍수가 훨씬 많은 거 보여요?
네. 이거 틀리면 좀
그 다음에 니은번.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요. 분자니까 분자 전체죠. 그럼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 되는 거는 엔 투가 영이야, 오에프투가 영이야?
엔 투.
엔 투가 영이죠. 그러니까 누가 더 커야 돼?
가요.
나가 더 커야 되겠죠.
아, 나, 나, 예.
여러분, 영인 게 더 큰 거예요? 영이 아닌 게 더 큰 거야?
영이 아닌 게.
영이 아닌 게 더 큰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야?
나죠, 나. 나가 더 크죠?
왜 나한테 지랄이야.
그 다음에 야, 이번에는 분자가 달라졌죠.
아니, 나 너한테 좋아해.
그럼 엔에프 쓰리죠. 자, 엔에프 쓰리는 삼각뿔인가요?
네. 아니요.
어머!
아, 에, 아 달라졌구나.
어?
어?
둥근 형.
몰랐니? 뭔 둥근형이야.
자,
<laughs> 둥근해.
<laughs> 구분형 아니야?
잠깐만.
엔에프
구십도
아니
쓰리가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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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 엔에프 쓰리가 뭐라고요?
엔에프 쓰리 삼각뿔 아니에요.
삼각뿔 아니야?
근데 웬 구분형?
아, 그러네. 아이 잘못 말했어.
이걸 낚이네.
엔에프 쓰리는 삼각뿔이죠.
저, 저 틀린 줄 알았어요. 네,
그니까.
너 틀린 줄 알았어.
맞았네. 맞았네.
맞아. 아, 쉽네.
자,
별거 아니네 이거.
그 다음 또.
어, 홈테스트 두 점만 주세요.
없대.
양심 있냐?
자, 그 다음 또.
양심 없냐?
홈테스트 두 점만 주세요.
몇 번을 풀어볼 거니? 나도 콧물 나올라 그러네.
이, 십오 번이요.
일 번.
십삼 번.
아, 중요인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 쉬워, 이거. 어, 너무.
뭐지?
아니, 쉽지.
원자를 루이스 점자점식으로 나타낸 거라고요?
이주기 원자잖아, 멍충아.
그니까 리베 붕탄질
수헬리베 붕,
어.
붕탄질산 풀메
붕,
남아
R.
대, 붕,
유일한 알슈 운황.
상불.
음. 뭐요? 음매 다시 해봐. <laughs> 개웃겼어. 아, 아닌데.
아, 맞지, 맞지, 맞지.
왜?
아니, 잘못 생각해가지고. 어.
초보.
화이트? 얘 귀 아파요.
안 들렸었을걸?
그치?
응?
풀었어요.
자, 풀었나요?
벌써?
네.
네. 쉽네. 쉽네.
지난.
이번 주 말고 일월 이십일일 거.
네.
그게 동그라미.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뭐가 나오는 거야?
찍었어 이거.
자, X는 뭐예요? 원소 이름 쓰는 거 까먹으면 안 되죠?
질소. 엔오에프.
어, N.
아, 그거 쓰는 거구나.
자, 걔가 엔오에프인지 알아야 뭘 할 거 아니야?
네.
자, 엔오에프죠. 그럼 기역번 엑스 투니까 엔 투는 분자의
네. 맞아요.
맞아요.
쌍극자 모멘트가 영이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엔에프 쓰리 또 나왔네. 평면 삼각형 개소리. 그럼 얘네들은 평면 삼각형이 아니라 뭐라고요?
쌉소리.
삼각뿔.
삼각뿔.
그렇지, 삼각뿔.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와이 제트 투는 오에프 투죠.
네.
몇 도?
네. 백사 점 오 도.
백사 점 오 도.
그치. 그 다음에 엔 에프 쓰리는 몇 도?
백칠 도.
백칠 도.
백칠 도. 그러니까
반대네요.
일, 일 번.
답은 일 번.
오케이.
나이스.
쉽다.
이지하네.
숙제를 좀 해올걸.
와.
뭐?
그렇지.
내가. <laughs>
와, 양심 진짜 없는 사람.
안녕히 계세요.